왜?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laughs> 개콘 나오는 것 같이 이렇게.
내가?
아니 생식을 이렇게 먹었잖아. 그래서 여기 이렇게.
웃겨?
<laughs> 아니 개콘 같이 너무 웃기게. <laughs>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 이제 여행 온 지 삼 일차 됐습니다. 어, 어, 어제는 여기서 잤고 다행히 세 달 동안 냉장고 비웠는데 냉동 상태는 잘 냉장고가 돼 있어가지고 오늘 생선을 무지막지하게 굽고 있습니다. 아침 먹고 출발하는데 어제 아들은 저 밖에서 야전 침대에 놓고 자고 저, 저랑 와이프는 안에서 잤는데 모기가 얼마나 많은가. 아, 발바닥도 물리고 막 모기 때문에 그냥 정신이 없었습니다. 어제. 아우, 문 열고 자가지고 시원하게, 시원하긴 엄청 시원한데
여기는 튀르키예입니다. 튀르키예 공항.
오늘은 계속 자리 비웠어가지고 지금 빨래 한 세 번, 두세 번 정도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빨래 열심히 하고 있고 냉장고 가져온 거는 고장 안 나서 잘 작동이 되고 있네요. 오늘은 이제 빨래 좀 말린 다음에 드디어 오늘 삼 일차인데 이제 그리스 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리스에서 한 삼 일 정도 있다가 이탈리아로, 이탈리아 바리 쪽으로 이제 넘어갈 예정입니다. 하고 이 캠핑장이 좋은 게 바로 차 옆에 수도꼭지도 있고 전기시설도 있어가지고 캠핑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거의 다 이 카라반들만 있어가지고 밤에 굉장히 조용하고 아무도 없고, 음, 가격도 오백 리라니까 사십구 파면 이만 원 정도. 그리고 열심히 지금 물 채우고 있습니다. 빨래를 한 세 번 돌려야 될 거예요. 빨래를 한 번 하면 물이 거의 한 백오십 리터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가득 채워놓고 빨래 한 번 더 하고 말리고 그렇게 이제 출발할 예정입니다. 하고 이쪽은 어, 여기 운영하시는 분이 가족 전체가 저기 이 층, 이 층에 일, 이 층짜리 저 집에 살고 있고, 화장실하고 샤워실도 비교적 뜨거운 물도 잘 나오고 깨끗한 편입니다. 하루에 이만 원이면은 뭐 요즘, 요즘 한국 물가 짬뽕도 뭐 만 원이 넘는데 아주 가격은 굉장히 착한 캠핑장입니다. 여기는. 김은 바닥에 다 흘렸네.
아, 김 날라갔구먼.
선, 선풍기 있잖아요, 여기. 파리 때문에. 아우, 얘들 파리도 밤에는 얘들이 싹 사라져가지고 고맙긴 한데 낮에는 진짜 파리가 수천 마리가 날아다닙니다. 아유, 빨리 저기 여름에는 무조건 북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시원한데. 그리스 국경까지 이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밖에 너무 더워서
야, 찍으면 안 되지, 이런 건.
안에서 짜파게티 끓여 먹고 있습니다.
그지꼴.
한 삼십 분 있으면 이제 그리스 국경 가서 그린카드 보험 가입하고 다음 캠핑장으로 예, 이동할 예정입니다.
캠핑장까지.
그리스 국경 다 왔습니다. 이제
그리스 국경 도착. 네?
맞네, 국경 맞네요.
어, 인생 첫 국경.
유럽 보험 만들고 있는데 여기 건물 바라보고 왼쪽은 그리스고 오른쪽은 국경 검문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들고 있는데 한 달에 이백 유로, 이백 유로 하고 유럽 전역 다 돌아다닐 수 있고, 여기서는 나, 음, 나라를 선택해서 가입은 안 되고 무조건 한 달 유럽 전역만 가입이 된답니다.
아빠 이백. 아, 나한테 갔나?
그래서 지금
아, 피니시? 아, 오케이. Thank you.
끝났대?
응.
음, 이렇게
끝날라는 말을 못 알아들었어.
종이도 재활용했네, 애들이.
그러게.
응?
그러게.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급은 아니고 캠핑장으로 가자. 전국 일주하면서 가본 국경 통과 중에 가장 쉬운 국경입니다. 여기는 차 내부 검문도 안 하고 그냥 여권만 한 일 분 정도 보고 바로 통과시켜줬습니다. 너무, 너무 좀 이상합니다. 이거, 아, 차 내부에서 뭐 총기 있는지 술, 담배 있는지 검문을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랍니다.
응.
<laughs> 다행히 그린카드 잘 보험 가입해가지고 갖고 여기 트럭, 트럭 기사들은 아마 기본 하루입니다.
삼 일?
기본 여기 통과하는데. 이, 어, 오늘은 이십팔 일 어, 금요일입니다. 내일, 어제는 여기 튀르키예 국경 넘은 다음에 바로 여기서 잤고, 여기는 어, 알렉산드로스라는 캠핑장인데 이십구 유로 한 삼만 오천 원, 아, 아니요. 한 사만 이천 원 정도 하는 캠핑장인데 바로 앞에 바닷가가 있습니다. 저 앞에 해변 있고 바로 선, 썬베드 있고 해서 물놀이하고 뭐 샤워장, 화장실 다 잘 돼 있어가지고 잘 잤고, 이제 아, 오늘 이구메니차 쪽으로 출발합니다. 드디어 오늘 내일 새벽 한 시에 어, 이탈리아로 넘어갑니다. 바리 쪽으로. 그래서 오늘 여기서 지금 한 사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는데 도착하면은 어, 아홉 시, 열 시 되는데 바로 차 실어가지고 배에서 일 박하고 이탈리아로 이제 드디어 드-, 들어가게 됩니다. 추천드립니다. 여기 그리스, 튀르키예에서 그리스 넘으면은, 어, 요 캠핑장 굉장히 좋습니다. 캠핑 알렉산드로스. 이제, 이제 물 채우고 있는데 출발합니다. 이제
배 아픈 거 같아 난리도.
알렉산드로스 캠핑장 이제 떠나서 이구메니차 쪽으로 갑니다.
유튜버.
이제 사백팔십 킬로미터.
나 어찌 봐요?
가격은 한 삼만 원, 아, 사만 원 정도 했는데 시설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만 모기하고 파리 때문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빠이빠이.
와.
아까 우리가 테살론, 테살로니키?
테살로니키야?
테살로니키.
테살로니키?
그리고 두 번째 테살로니키 도시 지나서 이구메니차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 구멍이 났습니다. 엄청난 폭우가.
그러니까.
어, 지금은 또 찍, 찍으니까 좀 덜하네.
괜찮네. 네.
하여튼간 비가 어마어마하게 내렸습니다. 방금.
그리스가 원래 이 정도까지
시간이 빠듯한데 그래도 가야죠. 만이네 이거.
갑자기 해가 뜨고 있습니다.
오.
멋있는데? 야, 진짜 멋있다. 이런 거 진짜 한국에서 볼 수 없는 현상인데 이게.
음, 그리스에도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 거. 뒤에 무지개 봐.
그렇긴 해.
뒤에.
어?
뒤에 백미러 봐봐. 무지개 뒤에.
오! 보일라나 이게? 잘 안 보인다. 와, 하늘 너무 맑다.
무지개, 그러니까 무지개가 있을 것 같았는데 무지개가 끝이 뒤에 있네. 그대로.
근데
신기하다, 그쵸?
공기가 좋으니까 이게. 야, 진짜 이런 날씨는 난생 처음 본다.
빗방울이 막 날라오는 게 보인다. 봐봐.
<laughs> 그러니까 너무 밝아서.
<laughs>
멋있지, 엄마.
다시 이제 저 구름 속으로 <laughs> 들어가면 비가 또 엄청 쏟아진다는 사실.
와, 무지개는 아직도 보이는데, 대영아. 네가 살짝 뒤쪽으로 찍으면.
야, 무지개가 엄청 크다. 여기 봐봐, 무지개로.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룸미러 이렇게 크게 돼 있잖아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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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엄청 크다. 너무
이백팔십칠 킬로미터 더 가래.
여기 이 길로? 이 길로?
어, 여기서부터 직진 이백팔십칠 킬로미터야.
와.
한국에는 전혀 볼 수 없는 기상현상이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니까
이 낮게 드리운 시커먼 구름도 특이한데 보면은 이 뭐라 해야지 저걸 커튼처럼 시커먼 기둥들이 중간중간인데 저게 아마 비, 에, 비, 비 내리는 비구름대가 저렇게 시커멓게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는 거죠. Attention to the front car.
이 뒤에 커튼 쳐놓은 것처럼 색깔이 검은티티하네 그냥.
그러니까.
되게 신기합니다. 이거. 아, 잠시 주춤하다가 갑자기 또 많이 내리기 시작했네. 이거 어두워지고 이 그리스에서 이구메니차 가는 길이 어, 길 자체가 굉장히 고지대에 있고 오르막 내리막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안전운전에 각별히 신경을 써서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이구메니차 가는 길이 아마 그 큰 산맥을 하나 넘는데 해발 삼천 미터가 넘는 곳에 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르막 내리막이 계속 반복되니까 뒷길 또 야간 운전이 위험해서 안전하게 이동을 해야 돼요. 우와, 정말 오랜만에 보는 세찬 물줄기입니다. 완벽 세차.
<laughs> 그러게.
가 생겼습니다.
좋네요. 너무 이쁘다.
띠로리. 아이고, 이거 찍을 시간이 없다. 이구메니차까지 한 이백 킬로미터 남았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지금 저녁 먹고 점심 때 먹던 김치, 김칫국 밥이랑 일반, 매운 짬뽕에 열 배 맵깁니다.
맛없어 보이는데?
<laughs> 맛있어.
맛없어 보이는데? 그래?
장렬하는 그리스 석양입니다. 시간이 근데 아, 여덟 시 오십 분이네요.
아홉 시대.
아홉 시가 다 돼갑니다 지금. 아, 석양이 아홉 시 다 돼 석양이 지금. 이구메니차 오십 분 남았습니다. 이제 칠십삼 킬로미터.
이 그리스에서 이탈리아 갈 때 톨게이트를 최소한 열 번 이상, 천 원만 내는 톨게이트를 천 원에서 이천 원 내는 톨게이트를 열 번은 지나는 것 같습니다. 열 번 이상. 아홉 시 칠 분입니다. 지금은. 오늘도 운전을 허벌 많이 했네.
일 유로 삼십,
이제 거의 마지막인데 사십팔 킬로미터 남았어. 삼십 분.
오십.
어, 열 시 정도인데 새벽 한 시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리스 이구매니차 항구에 이제 도착을 했고, 여기서 그 이탈리아로 가기 위해서 서류 뭐 작성하는 거 있고, 여기서 티켓팅도 여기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들어가면은 그 여권 보여주고 자동차 관련 서류 주면은 차 관련된 거하고 뭐 이렇게 서류를 여기서 받은 다음에 그리고 이제 항구로 가서 기다려야 됩니다. 일단 가서 이제 이탈리아로 갈 서류 작성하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배 선적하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인원들은 와이프랑 아들은 어, 표 끄는 티켓팅 하는데 거기서 바로 심사받고 들어가고, 운전자 한 명만 차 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가라고 해가지고 어, 여기 대기하고 있습니다. 들어간 다음에 팔 번 게이트에서 이제 서로 만나라고 안내를 해줬습니다. 일단 기다리다가 순서되면 차 검사받고 어, 그리스에서 이제 이탈리아 가는 배에다가 차 선적하겠습니다. 검사 세관인 것 같은데 이것저것 검사를 했는데 검사를 했는데 문만 열어보고 그냥 가랍니다. 그 혹시 인원 아마 추가로 인원이 몰래 타고 있는가만 검사하고, 뭐 같은 유럽이니까 쉥겐이니까 뭐 술, 담배, 뭐 마약 이런 거는 검사 안 하고 그냥 몰래 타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만 조사를 했습니다. 가라고 그렇게 했고, 이제 팔 번 게이트 가서 어, 차 이제 선적하고 이제 아들하고 와이프 만나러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배는 한 시 출발인데 지금 열 시 삼십 분입니다. 한 두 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차들이 미리 와서 여기 팔 번 게이트 앞에 지금 다 대기 중입니다. 그래서 저도 요 미니버스 라인에 줄 서라 그래서 캠핑카 라인 이쪽에 지금 줄 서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와이, 와이프랑 아들은 여기 들어왔다는데 근처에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오라고 했는데 지금 오고 있는 중인 것 같고, 배 들어오면은 이제 바로 선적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열한 시입니다. 지금 어, 그리말디 호가 방금 도착해가지고 이제 차량 파선할 예정입니다. 드디어 아들하고 와이프가 왔습니다.
무섭구나.
응?
어?
어디 버스 타고 왔어?
걸어왔는데?
걸어왔어?
네.
멀잖아.
아, 별로 안 먼데?
그래? 그냥 버스 왕복한 셔틀 있는 것 같은데?
아, 에?
셔틀이.
응, 걸어왔는데? 십 분 정도?
응, 여섯 시 반인데 한 일곱 시부터 가서 먹지 않을까. 밖에 해 뜨는 거 보러 갔다 그랬잖아. 우리 구 퍼센트 지금 동해 일출 볼걸? 응. 취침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앞쪽에 해가 뜨는 쪽이 알바니아라는 나라고 이탈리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개가 껴가 잘 안 보이는데 멀리 희미하게 산들이 좀 보이긴 합니다. 두 시간 정도 더 가면 도착입니다. Pay pay, come come, pay pay. <laughs> 어제 신청한 조식 오천육백 원짜리입니다. 한 명당 오천육백 원. 크로와상 하나, 커피 하나, 주스 하나.
맛있네. 커피가.
어, 드디어 이탈리아 브린디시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그리스에서 새벽 한 시에 출발해서 열 시간 만에 왔고, 그, 그리스하고 여기는 시차가 한 시간 납니다. 그래서 아홉 시 삼십 분, 삼십 분 연착해서 브린디시 항구에 막 들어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탈리아 왔습니다. 이제 여기부터는 쉥겐 지역 갈 때는 이제 여권 검사나 무슨 뭐 특별한 일 없으면 경찰 단속 이런 게 없습니다.
요트 탄 사람 멋있다.
음. 이탈리아스럽다. 이탈리아나 프랑스 보면 이렇게 요트가 어마어마해.
요트 하나 할까요, 아빠? 저희.